민혁은 방송 내내 웬디에게 flirting을 해댔는데요. 민혁은 자기는 침대 위에서 핸드폰만 본다고 얘기하다가 갑자기 오늘부터는 웬디 라디오를 보겠다고 말했습니다. 순식간에 분위기가 이상해졌고 웬디도 당황했습니다.
음.
That's right.
아, 오늘부터
That's right.
Yes.
이거 볼게요. 침대 누워서.
네.
어?
Yes.
라디오.
아.
Radio, Young Street.
라디오.
Yes, let's go. Let's go. <laughs>
괜찮아요.
네?
알겠습니다.
형, 그거를 한 잔을 마시든지 뭘 좀 어떻게 해봐.
알겠습니다.
지금 약간 동공이
<laughs> 풀리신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예.
집에 갈 시간 됐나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왜 이러지?
아, 네.
아, 너무 재밌지 않아요 지금?
네.
너무 행복한데요?
전 너무 뿌야.
해피니스. 뿌야.
의료기기 팬텀 메디컬 케어를 잊지 마세요. 바디프렌드 의료기기 광고 심의필.
퇴근길 라디오 이승기입니다. 요즘은 비대면이 대세죠. 여기 비대면으로 계좌 개설하면 아이알피 수수료가 평생 무료인 퇴직연금이 있다네요. 아이알피도 역시 케이비증권.
투자 전 설명 청취, 상품 설명서 및 약관 필독, 원금 손실 발생 시 투자자 귀속, 예금자 보호법상 보호상품 아님, 펀드 보수 등은 별도 발생.
I got love, I got love. 환하게 웃어줄 때.
전 너무.
해피니스.
뿌야.
뿌야.